며느리는 당연한 에이티엠 기계인가요? 저희 부부는 결혼 후 시댁 근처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했습니다.
얘야, 오늘 몇 시에 퇴근하니? 같이 마트라도 가자.
결혼 초반, 어머님께서 저와 가까워지려는 마음 같아 감사한 마음으로 함께했습니다. 그런데 그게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. 일주일에 두세 번, 심지어 제가 바쁘다고 하면 서운해하시는 게 느껴지더군요. 마트에 가면 자연스럽게 제 카드가 먼저 나가고
아이고, 요즘 물가가 장난 아니네.
하시면서도 장바구니는 점점 불어나더군요. 한 달, 두 달, 이제는 너무 당연하게 여겨지셨나 봐요. 마트에서 계산해라는 말도 없이 가방을 정리하시는데 순간 머리가 띵했습니다. 한 주 장 보는 데만 일이십만 원 부담이 슬슬 되기 시작했어요. 그날 조심스레 말했죠. 어머님, 저희도 살림이 빠듯해서 이번에는 반반 낼까요? 어머님의 표정이 딱 굳어지더니 한숨을 내쉬며 말씀하셨습니다.
그래, 요즘 힘들지.
하지만 그 뒤로 연락이 뚝 끊겼어요. 며칠 뒤 남편이 묻더군요.
엄마가 요즘 왜 전화 안 하시지?
제가 잘못한 걸까요? 며느리는 당연히 시어머니 장을 봐드려야 하나요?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?